안녕하세요. 9월 27일 월요일입니다. 명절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또 일상의 자리에서 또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먼저 우리 27일 월요일 아침인데요. 우리 먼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와 찬양의 기도, 또 하나님께 의탁드리는 기도 잠시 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9월 이제 마지막 주간이네요. 27일 월요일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34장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 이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아마도 시드기야 입장에서, 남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입장에서 최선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 한번 우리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 1절에서 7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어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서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그러나 유다의 시드기야 왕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시드기야 왕에게 아뢰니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시드기야 왕에게 최선의 선택은 무엇이었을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최선의 선택은 무엇일까 생각해보는 아침입니다. 자, 오늘 읽은 말씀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계속해서 예언했던 대로 바벨론 왕과 그 군사들이 들이닥쳐서 남유다 땅을 완전 포위하여 초토화시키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부르셔서 시드기야 왕에게 말해주라고 한 그 내용입니다. 자, 지금 남유다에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들은 그냥 우연히 일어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변하지 않는 계획에 의해서 실행되고 있는 일들이니까 시드기야 네가 항복하면 그 고통을 면할 수 있다라는 또 한 번의 설득을 하나님께서 하시는 내용입니다. 자, 하나님은 여전히 시드기야 왕이 자신의 죄와 실패를 인정하고 항복해서 고통을 최소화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오로지 시드기야 그의 몫에, 그의 반응에 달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에게는 성경을 통해서 또 일상의 사건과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뚜렷하게 깨닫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때 있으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매번 그럴 수는 없지만은 야, 이건 하나님 뜻이구나 라고 우리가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순간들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깨달음의 내용이라는 것이 항상 우리에게, 저에게 반가운 것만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원하는 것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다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 아마 우리 내면에서는 그럴 거예요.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보다 훨씬 더 합리적이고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살면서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은 나는 어리석고 그리고 이기적인 존재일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나는 너무 근시안적 그런 견해를 가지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그래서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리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진정 최선의 선택이고 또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경험하고 삽니다. 사실은 자존심이 몹시도 상하고 또 눈앞의 기회를 놓치는 것 같아서 너무 아깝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런 걸 잠시 유보하고 내가 눈 감고 내가 그 하나님의 길을 택할 때에 생명과 회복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방황하는 경우는 거의 없지 않겠습니까? 거의 없어요. 다 알고 있어요. 알면서도 그 길을 내가 가기 싫은 것이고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미 기록된 말씀이 있고 또 우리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공교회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 있고요. 무엇보다 우리 자신과 날마다 동행해 주시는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말씀이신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택의 순간에서 어떤 게 최선의 선택일까 우리가 고민하게 될 때가 있을 때, 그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엎드리는 것이 최선의 길임을 기억하시고, 혹 우리에게 너무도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다 생각이 드시면 여러분, 뒤도 돌아볼 이유 없이 그냥 그 길에 순종하면서 그렇게 내가 혹여나 내 것으로 만들지 모를 어떤 그런 유익한 것들 내려놓으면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신다는 믿음과 또 신앙의 그런 귀한 복들을 누리시는 우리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도 최선의 선택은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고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에 나를 맞추는 것이라는 것 잊지 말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첫째는 주님, 저로 하여금 항복해야 할 때를 알게 해주시고 또 최선으로 이끄시는 주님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종종 내 안에서 혈기가 올라와서 하나님과 맞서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어리석고 부질없는 선택을 하지 않도록 하나님 나에게 늘 부드러운 마음 주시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어리석음 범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우리 그렇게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필요한 많은 이웃들 이름을 불러가면서 함께 우리 기도하면서 이 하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